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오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를 넘겼습니다. 이 시간에는 대통령 부인인 김건희 여사의 검찰 수사를 둘러싸고 검찰 내부의 파열음이라고까지 할 수는 없지만은 검찰 내부에서 검찰총장과 서울중앙지검장 수사팀 사이에 약간의 혼란이 있어서 이걸 유심히 관찰하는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좀 우려할 만한 상황이 아니냐, 이런 현재 지경에 빠져 있습니다. 우선 이 문제를 제 견해를 밝히기 전에 대전제로 이번에 검찰 수사 대상이 된 김건희 여사의 혐의 두 가지 점, 하나는 도이치뱅크스 주가 조작에 관여했느냐 여부, 둘째로는 그 악랄한 최재형 친북 목사의 마수에 실수로 걸려들었다고 봐야지요. 그래서 몰카의 그 가방 선물 중에 찍힌 이른바 몰카 가방 사건, 이 두 가지인데, 첫째로 도이치뱅크스 주가 조작 사건은 문재인 정권에서 검찰총장인 윤석열 총장을 배제한 가운데 먼지털이식으로 조사를 했는데 무혐의 의견으로 실무자들이 서울중앙지검장에게 결재를 올렸습니다. 당시 이성윤 검사장이 이를 결재하지 않고 깔아뭉갠 사건입니다. 이성윤 검사장은 누구냐? 경희대학교 문 대통령 후배, 지금은 민주당 전주에서 당선된 국회의원으로 법사위에 배치돼가 아주 강경 노선에 서서 이렇게 검사를 똥, 똥 탄핵하겠다는 걸 발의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를 깔아뭉갰다. 그러니까 이 사건은 투자자 백 명 가운데 김건희라는 이름이 있으니까 이게 씨이오하고 결탁해서 주가 조작에 관여했다. 이게 터무니없는 일이니까 이건 죄가 자체로 무혐의다. 둘째로 몰카 가방 사건은 참 안타깝게도 에, 윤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얘기한 대로 제 아내의 현명치 못한 처사로 국민들에게 심려를 끼쳐드렸다. 딱 그겁니다. 이게 실수지요. 그 대통령 부인으로서는 안 받았어야 되는데 서울의 소리와 최재형 이 목사와의 결탁 아래 의도적으로 얼마나 악랄한가 하면 최재형 목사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뒤에 대통령 부인이 선물을 자주 받는지 않는지를 테스트하겠다고. 사람이 살다 보면 이런 악랄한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살아오는 과정에서 직간접으로 체험도 하고 느낀 바가 있는데 아주 악랄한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이건 사람이 아니지요. 그 사람의 얼굴을 한 이런 악랄한 짓. 서울의 소리는 이게 두 번째 김 여사를 골탕 먹이는 데 앞장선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자, 그래서 그 부분도 처벌할 법적 근거가 없어. 이게 처벌할 법적 근거가 없어. 그러니까 요, 요걸 처벌할 구성요건에 해당되는 게 없어. 그러니까 일단 그 두 가지가 하나는 완전 무혐의고, 둘째로는 그런 일이 있었다 하더라도 이걸 처벌 근거가 없는 사건이다. 그러나 고발이 되고 야당이 길길이 뛰고 이게 총선 이전부터 문제가 되어 왔으니까 고발된 사건이니까 일단 검찰이 이걸 마무리해야 되는데, 자, 이제 지금부터 검찰 내부의 소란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왜 검찰청사 안에서 조사를 하지 않았느냐? 어디서 했느냐? 저기 창성동에 있는 대통령 경호처 안전 건물 안에서 조사를 받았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이게 또 윤 대통령의 가장 약한 고리가 김건희 여사입니다. 어찌됐든 간에 대통령 후보에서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이걸 물고 늘어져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흥, 김건희 여사가 검사를 소환했구나. 어디서? 안전지대에 앉아가 검사들 오라 그랬다. 그러니까 조사하기 위해서 무슨 컴퓨터 시설 같은 거 그 안에 돼 있는지 어떤지는 모르겠으나 그런 걸 갖고 가갖고 이렇게 이제 뭐 준비를 하고, 그 준비된 장소에 간 것이 아니라 김 여사가 거기 가갖고 오라고 그랬다. 이걸 듣는 사람들은 이제 제가 오늘 아침에도 이 택시를 타고 왔는데 이게 참 불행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고향이 어디냐 제가 물어봐서 서울이에요. 그 제 아내도 서울 사람인데, 그래 이, 이 김 여사의 이 사건 어찌 생각하느냐, 검찰청사가 아닌 데서 어, 조사를 받은 것에 대해서 이걸 특혜라고 할 수 있느냐? 글쎄요. 대통령 부인이면 그 정도 대우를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대답이 돌아왔어요.
저도 그런 의견에 반쯤은 동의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이게 문제가 된 것은 이원석 검찰총장은 김건희 여사 수사와 관련해가 진작부터 이게 보편적 원칙에 따라야 된다. 대통령 부인이라고 해서 특혜를 줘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현직 대통령 부인이 처음 조사받는 경우에, 전직 대통령 부인은 권양숙 여사, 이순자 여사가 조사를 받았는데 그건 다 검찰청 청사에서 받았어요. 그러나 이건 현직 대통령 부인은 처음이지만은 보편적 수사 원칙에 따라서 검찰청사 안에서 조사를 받아야 된다. 이런 의견을 검찰총장은 갖고 있었다. 그래서 서울지검에도 이런 의견이 전달되어 있다. 그런데 서울중앙지검의 조사가 결국은 별도의 장소에서 이루어졌다. 그러니까 검찰총장이 감찰을 하겠다. 보편적 원칙에 어긋나는 수사를 했다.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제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이미 벌어진 일이에요. 그리고 김건희 여사는 검찰 조사를 받았어. 이제 장소가 문제가 됐고, 그 장소 문제는 검찰총장이 그런 특혜, 이걸 특혜로 본다. 별도의 장소, 특혜를 줘서는 안 된다. 이래서 중앙지검하고 충돌이 벌어졌다. 일. 김건희 여사를 중앙지검 검사실에서 조사를 해, 하면 안 되느냐 하는 의문. 지금 제가 이 중앙지검 정문에서 여기 한 삼백 미터 떨어진 거리에 방송을 하고 있는데, 중앙지검 청사 뒤에 서울고검 청사가 있어요. 거기 공간이 아주 넓은 걸 제가 가보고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하여간 검찰청 군에서 검찰청사 안에서 이게 신변 안전이 보장된 가운데 조사를 받았으면 안 되느냐? 포토라인에 서야 된다? 아니지. 포토라인에 세울 수 없어요. 이게 포토라인에 출두 전에 포토라인에 서가 수십 명의 카메라 기자들이 달려들어 가지고 그 망신시키는 겁니다. 그 헌법의 기본권 보장에도 어긋나고 그 수사의 보편적 원칙에도 어긋나요. 본인이 그냥 정문으로 들어오겠다 그러면 본인의 의사에 따르고, 내가 약간 알려진 사람이니까 그 포토라인에서 기자들하고 사진 찍히는 거 싫다 이러면, 지금 제가 아는 관례로는 중앙지검에 지하차도가 있어. 그게 지하 주차장이 있어. 글로 들어가 가지고 거기 엘리베이터를 통해가 검사실에 올라가는 거예요. 아마 그것은 한 달에도 여러 번 그런 경우가 있다고 저는 보고, 실제로 제가 직간접으로 그런 일을 체험한 사람.
그러면 대통령 부인이니까 포토라인에 세워서는 안 된다. 동의한다. 그러면 검찰청사라도 안전, 안전보호 조치를 하고 경호 조치를 하면서 지하차도를 통해 가지고 검사실에 올라가서 조사받았으면 어땠느냐? 중앙지검장과 그 수사팀이 왜 창선동 별도 건물에 조사받는 것에 대해서 동의할 수밖에 없었느냐? 중앙지검장 이하 수사팀의 자의적 결단으로 별도 장소에서 조사받는 걸 동의했느냐? 제가 보기에 그런 것 같지 않아요. 그 결국 용산인데 용산도 대통령의 뜻인 것 같지 않아요. 김건희 여사의 강한 의사가 앞에 전제로 말씀드린 것처럼 도이치뱅커스 사건은 터무니없는 일이다. 몰카 가방 사건은 내가 이게 완전히 악마한테 당한 일이다. 그런데 내가 무슨 중재인인 것처럼 검찰청에 와서 검사 앞에서 조사를 받아, 아마 이런 본인의 강한 자격지심 같은 것이 크게 나는 작용해가지고 결국 김건희 여사의 그 강한 뜻이 결국은 별도의 장소에서 조사받는 것으로 낙착된 거 아니냐. 자, 그러면 이 일로, 이 일로, 이 일로 야당의 저 아주 공세, 아주 지나친 공세지요. 별도 장소에 김건희 여사가 좌정하고 검사를 소환해서 조사를 받았다. 이게 국민의 상당수, 그러니까 에, 국민의힘당을 총선에서도 지지하고 윤 대통령도 지지했던 뭉태기 지지 세력이 있고, 반대로 또 뭉태기 반대 세력이 있어. 이 반대 세력은 그런 말에 환호를 할 것이다. 그러면 이걸 지지한 세력은 아우, 왜, 왜들 이러느냐, 왜들. 아이고, 조금씩 양보해가지고 대통령 부인이면 큰 마음으로 그래, 내가 검찰청사에 가겠다. 그 왜 못 이랬느냐. 그래, 이걸 두고 중앙지검장은 왜 검찰총장한테 사전에 별도 장소에 조사하겠다는 걸 왜 보고를 안 했느냐, 왜 보고를. 지금 이런 얘기입니다. 도이치뱅커스 사건의 수사는 문재인 정권 때 수사가 개시됐을 때 검찰총장을 그 수사 지휘에서 배제했다. 그러니까 그 원칙이 지금 지켜져야 되기 때문에 사전 보고를 안 했다.
제가 좀 심한 표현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웃기는 얘기예요. 그게 뭐 추미애 장관 때 일 아니냐 이 말이야. 그리고 윤석열 총장이 그 가족의 사건이니까 배제했다 이건데, 그건 이미 시효가 지나서 정권도 바뀌어서, 그리고 검찰총장에게 가서 그 구체적인 사건의 지휘권이 배제됐다 하더라도 민심의 다수가 김건희 여사와의 출석, 검찰의 조사, 이것이 초미의 관심사가 되어 있는 이 마당에 검사 동일체 원칙에 의해서 꼭대기에는 검찰총장이 그래 도이치뱅크스 사건의 수사 지휘에 배제됐다 하더라도 민심의 다수가 관심 있는 이 일에 총장이 사전에 어디서 수사한다는 걸 민심 바깥에 내팽개쳐도 되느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중앙지검장과 수사팀은 말 못할 또 사정이 있겠지요. 그건 뻔하지 않습니까? 김건희 여사 쪽에 강한 강한 요구가 있었을 것이다. 자, 이러면 검찰 수사로 이거 그냥 딱 결론을 다 내릴, 내릴 사건이, 내릴 사건이. 도이치뱅크스 사건은 죄가 안 된다. 몰카 사건은 죄가 안 되고 혐의가 없다. 몰카 사건은 구성요건에 해당할 만한 범죄 행위가 아니다. 딱 이렇게 결론을 내, 내야 되는데 검찰이 이 결론을 내리면 꼬리가 하나 붙어 있어. 별도 장소에서 조사를 받았다는 꼬리가 붙어 있어. 저는 용산팀하고 김건희 여사를 포함한 용산팀하고 이게 중앙지검팀에 왜 매를 벌 일들을 하고 계십니까? 매를 왜 벌, 벌 일을 하고 계세요? 매 맞을 일이 아니잖아요. 이번에 이 일은. 검찰에 나갔다. 조사받았다. 그래서 결론이 이렇게 났다 하면 누구도 무슨 시비를 걸겠어요. 그런데 별도 장소에서 검사를 소환해서 조사를 받았다. 이 왜 매를 맞을 일을 스스로 이렇게 일으켰느냐. 오늘 결론이 없는 게 결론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느낌, 정서에 제 말이 옳은지 그런지 판단에 맡기고, 중앙지검장과 수사팀 고생은 아주 엄청, 엄청나게 하고, 결과는 총장하고 충돌 사태가 생기고 안타깝고도 안타깝다. 그 용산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궁금하다. 이게 제 결론입니다.